안녕하세요. 국대골프의 송태훈입니다. 네, 오늘 레슨부터는 다운스윙 시작해 보겠습니다. 다운스윙 때 중요한 점, 네, 가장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점이기도 하죠. 이 다운스윙 스타트하는 이 포인트가 이 클럽이 거의 백스윙을 아직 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미 몸은 다시 제 위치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뭐 물건을 던지거나 아니면 공을 던질 때도 이 손이 뒤쪽으로 갈 때 이제 몸은 앞쪽으로 다시 가야 되잖아요. 혹은 뭐 격파를 하거나 마찬가지로 이 몸의 중심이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는 이 힘, 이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 힘을 그대로 이제 이 손 끝까지 전달할 수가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 헤드도 힘차게 임팩트 때 뿌려주기 위해서는 백스윙이 이미 거의 끝날 지점에 몸의 중심은 다시 왼쪽을 향해서 다시 기울어져야 됩니다. 그래야 이 왼쪽 다리를 이 짧은 찰나예요. 전환 동작이 굉장히 시간이 짧기 때문에 이 짧은 찰나에 딛고 그 다음에 뿌려줄 수가 있는 거죠. 마치 캐틀벨 동작할 때 우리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움직이더라도 천천히 해보면은 캐틀벨은 오른쪽 백스윙 방향이죠. 백스윙 방향으로 갈 때 우리는 몸이 왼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때 아직 회전하면 안 됩니다. 회전하게 되면 엎어 내려오게 되니까요. 스윙 궤도가 훌라후프가 틀어지게 되는 거죠. 항상 백스윙이 우측으로 우린 몸은 아직 돌아가고 있지만 오른다리가 펴지면서 몸은 다시 정확하게 제 위치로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는 이 동작이 나와야 됩니다. 여기가 어떻게 보면 다운스윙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백스윙의 끝과 다운스윙의 시작이 겹쳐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쉽죠. 다시 왼쪽 다리를 밀어주면은 몸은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이렇게 틀어지고 클럽은 마지막에 뿌려줄 수 있게 됩니다. 그렇죠? 딛고 마지막에 밀어주고 회전하는 거죠. 자, 요거를 연속으로 한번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럽을 왼쪽으로 보내고 다리를 딛는 힘으로 클럽을 뿌려주죠. 그때 우리는 이미 왼쪽으로 딛고 있어야 됩니다. 이때 충분히 몸은 아직 열리지 않고요. 그 다음에 밀어주면서 클럽을 뿌려주는 거죠. 자, 백스윙과 다운스윙 연결해서 해보겠습니다. 자, 클럽은 왼쪽으로 보내고 오른다리를 밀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돌아오면서 밀어주는 동작. 조금씩 조금씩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클럽을 왼쪽 보내고, 자, 딛고 그 다음에 다리를 밀어주신 다음 거의 끝날 무렵에 우리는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고 왼다리를 밀어주는 겁니다. 팔은 힘을 쭉 뺀 상태에서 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서 왼쪽하고 딛고 회전, 딛고 회전. 자, 다시 보시면 항상 딛고 그 다음에 회전이 되는 겁니다. 자, 조금 더 정상 스피드로 가깝게. 자, 하나, 둘, 셋 느낌으로 가고요. 자, 다리도 뛰지 않고 그 느낌만 항상 딛고 회전, 딛고 회전 내 느낌으로 뿌려두는 겁니다. 그러면 자, 실제 하실 때도 오른쪽, 왼쪽 이 느낌으로 밀어주시는 겁니다. 자, 공 앞에서도 똑같이 자, 왼쪽으로 체중이 갔다가 다리를 딛고 밀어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원위치로 오고 밀어주는, 자, 이 타이밍을 항상 지켜주셔야 우리가 스윙할 때 스피드를 낼 수가 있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그렇죠. 다리의 힘을 잘 사용하면 손의 부담이 떨어지니까요. 이렇게 몸에 무리도 나오지 않게 되죠. 그리고 작은 힘을 쓰시더라도 훨씬 헤드 스피드가 빨라지니까요. 편하게 치셔도 원래의 거리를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백스윙의 끝이 다운스윙의 시작과 겹쳐 있어야 됩니다. 자, 오른다리를 딛고 밀어준 다음 왼다리를 딛고 밀어주는 거죠. 네, 그래서 항상 연습을 하실 때 거의 백스윙이 다 끝난 다음에 시작하면은 늦게 되니까요. 캐틀벨의 연속 동작처럼 골프 스윙도 항상 백스윙이 끝날 무렵에 우린 다시 몸이 원위치로 와야 됩니다. 그래야 충분히 왼다리 쪽이 디뎌지고 그 디뎌진 다리를 밀면서 클럽을 던질 수가 있는 거죠. 네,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은 훨씬 이 스윙의 순서가 잘 맞게 되니까 거리도 늘고 올바른 스윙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